일단 룬부터 볼게요. 저는 일단 감전 이거는 무조건 듭니다. 예, 좀 감전 룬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안 써요. 근데 좀 아쉽다. 감전 룬을 한번 써보세요. 이게 딜이 그냥 차원이 다른. 네. 다음이 이제 이게 돌발이 일격이랑 보호막 강타 둘 중에 하나 되거든요. 근데 상대가 이제 원거리 그리고 좀 라인전이 좀 강하다 그러면 이제 돌발 일격을 들고요. 상대가 이제 티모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어, 티모는 돌발일격 들면 안 됩니다. 티모 더블 평타가 막혀버리기 때문에 실명이. 티모는 들면 안 되고, 좀 라인전이 좀 약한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 이제 돌발일격을 듭니다. 그러니까 라인전 강하면 보호막 강타, 라인전 약하면 돌발일격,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강화된 기본공격 이거는 이제 고정으로 드는데 상대가 미드 티모다 그럼 약자의 표식 드시면 됩니다. 예, 강화된 기본공격이 쓸모가 없어져요. 상대 티모는. 그 다음번에 사냥의 징표, 그 다음번에 초월, 요거 두 개는 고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템트리를 보면 이게 최근에 제가 생각하는 게 이제 이 템트리거든요. 지금 리치베인을 좀 뒤로 뺐죠, 제가 다시. 이 첫 코어에 이제 영겁의 지팡이를 올리고 나서 그 다음번에 연운을 가요. 예, 이때부터 연운 스택을 쌓아. 그 다음번에 바로 라바돈을 가는 거예요. 그럼 라바돈이 좀 비싸거든요. 삼천사백 원인가 그럴 거예요. 그럼 이제 이 라바돈이 뜰 때까지 이 연운 스택이 다 채워진단 말이에요. 그 다음번에 이제 요걸 가는 거지. 이렇게 왜 가냐면 이게 딱 라바돈 떴을 때 되게 강해요. 이게 초반이 좀 이 코어 때까지 원래 카사딘이 좀 약한데 삼 코어 때부터 이제 힘을 발하는 챔프인데, 이제 루덴이, 루덴이란다. 요 라바돈을 올리면 네, 이 코어 때도 조금 빛을 발할 수가 있다. 그 다음번에 이제 대천사, 그 다음 리치베인, 여기까지는 딱 고정이고, 그 다음번에 요 부여왕을 가냐, 뭐 무한의 굴을 가냐, 균생을 가냐, 우주 추진력 우추를 가냐, 요거는 이제 자기 선택입니다. 알아서 하세요. 음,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면 된다. 자, 그리고 정글 카사딘 룬을 또 봐야겠죠. 어, 내가 룬을 안 맞춰놨네. 아니 근데 사실 다를 게 없어요. 예, 요렇게 되면 돼요. 예, 이거는 그 대신 요 보호막 강타가 아니라 돌발일격 고정입니다. 왜냐하면 초반을 좀 안전하게 보낼 수 있는 게 정글 카사딘이거든. 어, 그 상대가 이제 카정만 안 들어오면 이제 이렇게 들고요. 다음번에 이제 정글이니까 좀 초반에 좀 강하게 가야겠죠. 라바돈을 먼저 올려요. 아니다, 아니다. 라바돈을 먼저 올리지 말고 요 신 있잖아요. 신. 뭐라고 하냐, 광휘의 지팡이. 어, 광휘의 지팡이를 딱 올리고 나서 라바돈까지 딱 올려요. 여기까지는 딱 고정. 그 다음번에 요 마나의 장화 있잖아요. 마건신, 마건신을 올리고 나서 이제 요 연운, 연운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리치베인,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대천사 올립니다. 그 뒤로는 이제 자유예요. 리치베인을 간 이유가 jungling이 굉장히 빠르거든요. 리치베인 가면. 그래도 리치베인은 갑니다. 그리고 효율도 좋아. 라바도니아. 여기까지 고정이고 대천사까지 고정이고 그 이후로는 이제 뭐냐 자율이에요. 자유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뭐 사람들이 물어보시던데 뭐, 뭐 뭐냐 이제 왜 요 영겁의 지팡이를 가냐라고 물어보는데, 저는 내가 좀 맞아줘야지 우리 팀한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마나를 마음껏 쓸 수 있는 게 속이 좀 편해. <laughs> 이 마나가 딱 필요할 때 부족하면 그만큼 지옥인 게 없거든요. 그래서 전 영겁을 무조건 갑니다. 전 영겁이 좋은 템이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 근데 가긴 해야 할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음, 가야 하는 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상대가 미드 이즈리얼이네요. 어, 상대 원딜이면 이제 뭐냐 시작할 때 장화 사고 가면 됩니다. 십도의 장화. 그럼 평타를 한 대, 한 대 정도 덜 맞아요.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이렇게 장화를 딱 신고 가면 된다. 이즈리얼은 어 뭐야 더블 찍었네. Q를 잘 피하면 된다고 하려고 했는데 더블 찍었네요. 더블 썼을 땐 뒤에 쭉 빠져줍니다. 굉장히 아파요 더블 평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구. 이렇게 무빙을 계속해서 쳐주는 게 맞습니다. 이즈리얼 아야 아야 아파요. 그 리신이 와줬죠? 이건 그냥 씨에스를 먹으면 됩니다. <laughs> 뭘 좀 빨게. 아이고야. 아이씨, 잘못 찍어버렸네. 아파요. 아, 씨에스 몇 개 놓친 거야? 이건 좀 아쉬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신은 이미 죽어버린 것 같은데요. <laughs> 살 수 있는 리신아. 음, 안 된다고 하네요. 이런 거 가지지 마세요. 이 버, 버릇 잘못합니다. 우리 팀 미드가 카사딘인데 카정을 간다. 이건 미친 짓이에요, 그건. 내가 그냥 가서 죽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랑 다른 게 없기 때문에 가주는 게 아닙니다. 뭐 안 되겠는데? 미안해요. 아!
당했습니다.
아, 플래시 째다. 씨. 아, 이걸 맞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실 상대가 Q 못 맞췄으면 못 잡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아쉽다. 이거 못 피해버렸네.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어, 근데 씨에스 손해는 없어요. 다행히. 근데 상대 미드 원딜이니까 이런 거 한번 따였다고 셀프 할 필요 없습니다. 씨에스 와드를 잘못 박아버렸네. <laughs> 와, 씨, 말도 안 돼. 딜이 말이 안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씨에스. 왜 이리 많이 놓치지, 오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어, 잠시만, 도움이 필요해요. 리신님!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와보세요. 아니, 왜 안 와? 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래, 어, 맛있게 먹어라. 잘 먹네. 라인 박힐라나? 음, 당겨지는 라인 만들어지겠는데? 음, 땡겨 먹죠. 당겨지는 라인이니까. 사실 당겨지는 라인 아니어도 땡겨 먹는 게 맞긴 함. 상대 이지제니까. 이렇게. 피하고.
가는 적 챔피언에서 후퇴하세요.
아! 인생. <laughs> 피하고, 이렇게. 대포까지. 좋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우, 풀이 있네. 빼자. 응? 가비. 얘도 풀이 있네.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대포는 안 된다. 오케이. 야, 보였는데 그거 맞냐? 아야. 어, 너무 아픈데요? 그거 되니, 리신아. 응? 어, 리신님, 그거 좀 아닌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깨고, 뺍시다. 이제 내려오나? 어? 내려오네? 어, 이거, 이거, 이거. 잡자, 잡자. Good, good, good. 어, 뭐야. 어, 어, 살 수 있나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어, 달다. 어, 오백 원, 씨. 음, 와드까지, 삼십 원까지. 이 라인 또 밀고 가죠. 얼마나, 얼마나 이득 본 거야? 거의 천 원 이득 봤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좋다, 그죠? 트린다미어를 잡으러 가볼까? 이 녀석 공 없거든요? 가브리엇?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방금 막 판톤이랑 싸울 때 궁 쓰는 걸 내가 봤다고, 이 녀석아. 궁 없으면 빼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야, 바텀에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파괴되었습니다.
사인을 갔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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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아. 오케이. 잡고. 미포.
처치했습니다.
또, 어, 어, 니마, 뒤에 누구 왔어요? 이거는 안 될 듯함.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라인은 내가 먹을게. 어, 엄. 저도 지금 굉장히 잘 커서. 아이고야, 가버린 모습. 이미 죽어있는 것 같은데. 어허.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가서 저 설거지라도 해줍시다. 잡은 것 같은데 이미. 응? 어딜 가시려나? 안되지. 카사딘인데. 이쪽에 시바나 있긴 했어요. 저 있네. 아이고야, 까비. 되나? 타부터 깨집시다, 이건. 오케이. Good.
당신은 적 챔피언에서 후퇴하세요.
제가 잘 커서 이길 것 같긴 해요. 어, 안된다. 물론 안된다, 이 녀석. 오케이. 블루를 내주는 카사딘이다. 그럼 그 친구는 카사딘을 할 자격이 없습니다. 뭐 레드, 미니언 이런 건 다 괜찮은데 블루는 안 돼. 블루 하나만큼은 절대로 안 된다. 이건 챔프다. 만중, 나 이거 밀게. 알아서. 아니, 응? 미쳤나 이 녀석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아니, 잘 큰 카사딘 앞에서 이러고 있네. 확실히 카사딘이 인지도가 없으니까 챔프가 음, 말도 안 되는 플레이를 하는.
카사딘에 관심을 가져주세요. 아주 좋은 챔프인데.
위험합니다.
너 누구 왔니? 혹시? 뭐야 얘? 어, 누구 왔구나. 자고 싶어요.
전장을 지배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십삼 렙도 됐거든요. 가는 중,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이 미스포춘은.
당신 전장의 화신입니다.
<laughs> 뒷라인부터
Triple kill.
탈진 걸어주고.
전설적
먹을 수 있니 이거 내가 혹시? 야, 오 분 왜 이리 길어? 오 분이 아니라 오 초.
마무리. 아군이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네. 집가서 리치베인을 사오면 와, 십삼 분에 사 코어. 미친, 미쳤다, 미쳤어 그냥. 다 그냥 지려 밟여, 지려, 지려 밟아 죽여버리겠습니다. 이즈리얼. 사실 안 밟아도 죽일 것 같긴 해. 일로와. <laughs> 아니, 니마 큐에 죽어버리면 어떡함. <laughs> 이거 왜 이리 셉니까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야. 뭐 괜찮다. 블리츠크랭크 키니까. 가는중, 가는중. 한탈 끝내러 가보실까? 응? 어, 그럼 니가 대신 죽자. 그래, 블리츠크랭크야. 가버리시고.
전설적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하세요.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네, 행차했습니다. 그냥 그냥 행차해가지고 그냥 다 밟아 죽이면 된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납량 특집 어 공포체험 카사딘에게 밟아죽기, 밟혀죽기 이런 거 아니에요 이제. 아 근데 초반에 카사딘한테 십일 킬 그냥 막 주면 어떡하냐. 져야지. 이 카사딘한테 킬 이렇게 몰아서 줬다. 그럼 막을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그냥 써, 서렌 치면 돼요. 뭘 막으려고 하냐. 어? 한번 해볼까? 고고고고. <laughs> 어, 더럽게 세다, 그죠? 가버리시고. 어, 와우. 아니, 딜 뭔데? 말이 안 되는데요? 이거는, 이 맛에 카사딘 하는 거죠. 지시하구만. 난좀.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응? <laughs> 오우씨. 가버리시고. 응? 펜타 가능? Penta, penta, penta. My ball, my ball. 아, pentakill. 네. 어우씨. 존나 세네. 야, 뭐 이러냐? 음, 밸런스 붕괴 아닙니까, 이거? 지지. 딜량 얼마 넣었을라나? 아하, 엠브이피. 야, 이걸 두 개 안 주냐. 와우. <laughs> 족박이 터졌다, 그죠? 딜량이.